로터스? 레이나 자신 있긴 한데. 친구들 나 레이나 해도 돼? 친구들 가자! 화이팅! Nice nice nice.
재장전 중.
What?
스파이크를
아 근데 뭔데 이게 one tap이냐?
날아라 기절봇. 지원봇 설치 중.
응? 힘 깎자! 가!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! 섭밥 아닌겨!
놀랍군 레이나.
궁극기 준비 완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보시오! 컷 컷 컷! 싹 다 컷! 안 되거든.
이대로만 계속하자고.
자연재해야 그냥.
시야를 훔쳐주지 완료. 브리치 처치. 잘 안 보일 거다.
Clear!
지원봇 설치 중.
아주 깜찍한 녀석이 있었네. 나오셈 그냥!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 지원봇.
What the fuck!
스파이크를 설치해.
벌벌 떨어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간다!
눈을 가려주지. 넌 끝이야.
봤어 어디? 딱 걸렸죠? 맛있겠다. 가! 아, C는 타율이 좀 별론데 이거. 우리가 지역을 먹더라도 사수를 못함. 그냥 여긴 별로야.
이겨야 사는 거야.
뭐 막 끼었어 그냥.
기절봇 출동. 저기 누가 있어?
경계보 전개. 시야를 훔치겠어.
재장전 중.
시야를 훔쳐주지.
지원봇 스파이크 자 날아가. 저기 누가 있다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지, 아니지?
Auf Wiedersehen. 궁극기 준비 완료.
절약왕.
젠장!
스파이크 설치 완료. 고마워.
What? 아니, 오멘 뽀록샷 뭔데, 쟤. 야, 구독시켜!
공포를 맞이해라.
니 아, 쉣! 어? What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때서? 오멘님?
범위술탄 전개.
클러치.
와, 이거를 세이브한다고? 친구들?
전반전 최종 라운드.
지원봇 스파이크 날아라. 저 가라. 지원봇이 당했어.
아, 뭐야! 근데 좀 우리가 공격 루트가 좀 단조롭긴 해.
적의 눈을
그건 사실이긴 해. 공격 루트가 너무 단조롭긴 해.
아. C 지점 적 다수 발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원봇이 대기 중이다.
팀 A.
재장전 중.
지원봇이 해냈어. 자, 날아가.
가!
훌륭하잖아.
깔끔 스무스! 가자, 가자, 가자. 그래, 가자!
수류탄! 재장전 중. 잘 안 보일 거야.
어! 어, 지면 말 안 돼.
여기야. 여기.
세자로 떨구게 했는데 그래도 이기는 게 중요하죠.
본 녀석들을 다 흩어놓을게.
응.
한 놈씩 처리하기 쉽게 말이지.
Wow! Thank you, 오멘. 믿어주는 팀원이 있어서 참 기쁘다. 이번 라운드 널 웃게 해줄게, 오멘.
눈을 가려주지. A 지점 적 발견.
What?
와우! 궁극 파티를 열어볼까?
아! 와, 헤드 맞아가지고, 와, 이게 작갑이라 죽었네. 젠장!
수류탄! 시야를 훔쳐주지. A 지점 적 다수 발견. 시야를 훔치겠어.
자, 날아가.
벌레 같은.
폭파봇 지옥.
궁극기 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.
가!
무결점 플레이.
여기 총 발견.
신세 많이 졌습니다!
폭탄 받아라!
스파이크 설치.
잘 안 보일 거다.
가서 맛 좀 보여줘. 요동못 잡았다.
레이즈 처치.
날아라 기절봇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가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젠장. 젠장! 이거 클러치해? 미친놈이구만. 어, 브리치. 이거 자네 먹는데 쓰면 어떡하지? 자네 먹는데 쓰면 레이저 궁 쓰자. 그걸로 해, 우리가. 합의 봐.
폭파봇 지옥.
수류탄! 시야를 훔쳐주지. 긴장 풀라 파티를 시야를 훔치겠어. A 지점 적 발견.
제발 가자!
한 명 남았습니다.
끝내! 끝내버려! 나이스!
수비팀.
후, 좋았어. 이거거든. 깔끔하네! 아! 구독해주면 좋겠다!